안녕하세요. 크루투데이 지영쌤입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팔월 삼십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시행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약 팔 개월간 우리의 삶에 많은 변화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변화들은 우리의 삶의 방식을 많이 바꿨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변화된 상황에 완벽하게 적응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면접에서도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코로나로 인해서 면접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유의해야 하는 사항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공지된 학교 중에서 극동대학교와 광주여자대학교 이 두 학교는 비대면으로 면접을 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 비대면 면접은 과연 무엇일까요? 대면이라는 뜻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함이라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경험했던 면접 방식이겠죠. 그럼 반면에 비대면은 어떤 뜻일까요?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대하지 않음이라는 뜻입니다. 비대면 면접은 앞으로 면접이 진행될 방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 수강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줬을 때 수강생들이 가장 많이 했던 질문은 선생님, 어떻게 비대면으로 면접을 볼 수 있는 걸까요? 라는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이후로 언택트 면접, 즉 비대면 면접은 또 하나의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항공사에서도 비대면으로 면접을 진행을 했습니다. 올해 초에 에어프레미아라는 항공사가 비대면으로 면접을 진행을 했고요. 지영쌤은 이 면접을 위해서 정말 많은 학생들을 지도를 했었고 실제로 많은 합격생들을 배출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지도하면서 여러분들이 비대면 면접에 어떠한 부분이 취약한지 더욱더 자세하게 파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에어프레미아를 예시로 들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에어프레미아는 카카오톡의 영상통화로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면접 장소는 본인이 편한 장소를 선택해서 진행을 할 수 있었고요. 영상 면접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하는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장소, 두 번째는 여러 번의 모의 면접 경험, 이 두 가지가 영상 면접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장소의 경우에 극동대학교는 지정 장소에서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교내에 장소를 지정해서 면접을 진행할 수 있도록 시행을 하고요. 반면에 광주여자대학교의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면접을 시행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이 원활하지 않았을 경우에 그 다음 날에 면접을 진행할 수도 있다라는 공지사항이 업데이트되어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장소 제공은 어려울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만약 여러분이 면접을 보는 학교에서 장소를 제공해주지 않는다면 조용하고 본인의 모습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모의 면접 경험은요. 실제로 보는 면접이 아니라 본인의 모습을 녹화해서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경험들이 꼭 필요합니다. 지영쌤이 이전에 에어프레미아 채용 때 비대면 면접 연습을 수업에서 많이 진행을 하면서 학생들이 실제 면접보다 더욱더 많이 어려워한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면접관의 입장에서는 비대면 면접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모습을 여러 번 반복해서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완벽한 면접 실력이 필요했습니다. 대부분의 영상 면접 혹은 비대면 면접은 면접 상황을 모두 녹화하는 편입니다. 이 녹화 자료를 통해서 추후에 결정을 하거나 혹은 다시 한번 면접 평가를 할 때 사용을 하겠죠. 그래서 여러분, 기록이 남는 면접이기 때문에 더욱더 훌륭한 면접 실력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 훌륭한 면접 실력을 기르기 위해서 간단하게 팁을 드리자면요. 부모님 혹은 친구들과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영상통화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서로의 모습을 한번 녹화를 해보세요. 어색한 부분, 보이스, 이미지 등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들이 아마 보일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서 부족한 점을 보완하셔서 면접을 보셔야 비대면 면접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영쌤이 지금까지 비대면 면접을 계속 지도하면서 가장 느꼈던 점은요. 많은 학생들이 실수를 정말 자주 한다라는 것을 느꼈고요. 정말 많이 했던 실수는 첫 번째는 몸의 움직임입니다. 영상이다 보니까 몸의 움직임이 더욱더 크게 느껴지고 이런 부분들은 부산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영상 면접 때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실전 면접보다 더욱더 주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보이스입니다. 본인의 목소리가 너무 과하게 크거나 영상통화에 어울리지 않는 보이스라면 다시 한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너무 크게 답변을 하는 경우에 영상통화나 온라인에서는 너무 부자연스럽게 들리거나 혹은 소리가 깨져서 들리는 경우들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좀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답변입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면접은 거의 대부분 녹화가 진행이 됩니다. 따라서 학생이 어떤 답변을 했고 어떤 표현을 사용했는지 모든 게 기록으로 남습니다. 여러분 더욱 유의해야겠죠. 꼭 올바른 답변과 표현을 활용해서 면접에 참여를 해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인하공업전문대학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정식으로 공지가 올라온 것은 아니지만 마스크를 착용을 하고 면접이 진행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미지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 또 생기겠죠. 변화되는 면접 트렌드를 따라서 꼭 올바르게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면접은 수많은 연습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꼭 여러분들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파악을 해서 부족함을 보완하고 완벽하게 면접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구월 단기반은 코로나로 인해서 개강이 조금 늦춰졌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더보기란에 링크 참고해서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